횃불처럼. 이재옥. 종착역 가는 길 어디쯤 가고 있을까? 떠나온 곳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진땀 흘리며 지나온 험한 길 돌아보며 도전과 전진을 위한 교훈으로 삼는다. 인내의 덕으로 자랑스러운 감동과 피동으로 실패가 공존하는 곳. 솔선수범 선행은 복을 잉태하고 이기적인 악행은 재앙 부른다. 언젠가는 맞이하게 될 그 마지막 순간. 가슴치며 후회해도 이미 때는 늦은 것. 내 앞에 여유롭게 시간이 남아있을 때 손 내밀어 힘겨운 세상에 기여하라. 활활 타는 횃불은 불씨를 나눠줘도 불길이 줄어들지 않는 것처럼 이웃의 가슴으로 베푸는 배려와 사랑은 많이 나누어 줄수록 복은 더 커진다. 언제까지 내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? 지금이라도 하늘이 너를 부른다면 망설임 없이 따라 나설 수 있겠는가?
아름다운 삶은 사랑, 봉사, 베품, 배려에서 나온다.